아이폰 육 아직 쓸만할까 궁금하셨죠? 무음 카메라와 감성 사진으로 추억을 되살려보세요. 오늘은 그 매력을 꼼꼼히 파헤쳐 볼까요? 무음 촬영은 기본, 감성 사진과 빈티지 디자인까지 더해져 더욱 특별하답니다. 배터리 성능은 어떤지, 사은품은 뭘 주는지, 사용자 후기는 어떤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특징, 조용한 무음 카메라, 감성 사진 연출, 풀세트 사은품, 빈티지 감성. 실제 리뷰, 디에스엘알 대신 급하게 폰카가 필요했는데 무음 기능과 예쁜 색감 덕분에 아이폰 육을 선택했어요. 음식 사진이 특히 예술, 저렴하게 득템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무음 카메라 때문에 샀는데 후회는 없어요. 화질, 색감 모두 만족. 특히 음식이나 풍경 사진은 최고예요. 가성비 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폰 육 무음 카메라, 갬성 사진 종결자, 아직 쓸만할까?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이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관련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했습니다.